네, 안녕하십니까, 붕따입니다. 이제 이 봄이 되면은 출조할 곳이 많습니다. 현장에 가보면 수초군락이 멋있는 데도 있고, 또 환상적인 그런 풍경에 취해서 낚싯대를 편성을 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이 수초 지역에서 투척을 했을 때 채비 안착이 쉽지 않다고 수초를 다 걷어내거나 또 마름들을 막 걷어내고 그러면 그날 낚시는 꽝입니다. 붕어들이 환경이 변하면 접근하지 않죠. 이럴 때 어떻게 채비 변화를 해서 수초 지역 공략을 좀 쉽게 할 수 있을까, 그런 하는 채비 방법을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채비는 직공채비라고 합니다. 보시다시피 찌톱에 O형 찌 쿠션 고무를 끼우고, 그리고 줄잡이를 이렇게 부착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이것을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케미 고무를 분리를 합니다. 분리를 한 다음에 O형 찌 쿠션 고무를 이제 끼웁니다. 자, 하나 끼웠죠. 맨 하단 쪽으로 내려주시고, 자, 두 번째 찌 고무를 끼워서 하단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다시 케미 고무를 끼웁니다. 자, 여기까지 하시면 거의 이제 완성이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줄잡이를 끼워서, 자, 그리고 줄에 다시 끼워줍니다. 네. 자, 이렇게 하면은 직공채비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 직공채비를 사용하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, 이렇게 봉돌 밑에까지 완전히 내려서 하는 방법이 있고, 또 봉돌 위로 줄을 좀 길게 잡아 하는 방법이 있는데, 이 수초 지역을 공략을 할 때는 이렇게 찌스토퍼를 봉돌 아래까지 내려서 사용하는 게 좀 효과적입니다.
자, 이렇게 이 수초 사이에 채비를 안착시킨다는 게 그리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수초를 다 제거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수초 지역을 피하기도 하는데, 이 산란기철에 보면은 이 수초 지역을 공략하는 게 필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직공 채비를 이용해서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 채비 안착도 쉽고요. 그래서 수초 공략하기가 쉽습니다. 이 찌올림은 거의 비슷합니다. 뭐 사선으로 안착되기 때문에 찌가 뭐 좀 기울어서 올라온다 이런 말도 하시는데, 뭐 그것은 그닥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고요. 제가 보기에는 시원한 찌올림이 좀 많아졌다고 경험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봄철 수초지역 공략을 할 때 이렇게 직공채비를 사용하신다면 좀 더 편하게 수초를 공략할 수 있고, 또한 수초 지역을 건들지 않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조과가 월등하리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은 직공채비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